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우일입니다. 오늘 3월 30일 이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꾸러미 1주년.
시작한 지 364일째 되는 날이에요, 오늘이. 그래서 내일이면 1년 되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냥 뭐 영상 봐주시는 분들만 위해서 이벤트를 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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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댓글 남겨주신 분 추첨한다고. 그래서 제가 랜덤 추첨기로 추첨을 했어요. 총 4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추첨을 해서 그 유튜브 닉네임 이코코씨, 이코코씨가 당첨이 되어서 오늘 그 이코코씨에게도 같이 꾸러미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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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냥 이제 종종 제가 가끔 농산물을 뭐 아무한테나 갑자기 보내드리고 싶다 이럴 때 이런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별도로. 그래서 뭐 따로 공지 없이 그냥 뭐 따로 공지 없이 뭐 갑자기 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는 분들이 또 <laughs> 어떻게 당첨될 확률이 높겠죠.
응, 응,
네, 아무튼 오늘 3월 30일, 3월 마지막 꾸러미 안내하겠습니다.
응, 응. 그리고 35,000원짜리 꾸러미도 마지막입니다.
아, 맞아요.
네.
이제 뭐 여러 원인, 지난번에 영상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꾸러미 가격이 뭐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5,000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음, 음. 다음 주부터는 이제
그래서 4월 6일 꾸러미부터는 40,000원으로 인상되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꾸러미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이제 청계란 10개를 넣었는데, 아주 그냥 거판스럽습니다.
네.
포장이 왜 그러냐면, 10구짜리 그 달걀판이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우리가 10개짜리, 다음에 꾸러미부터는 달걀을 15개씩을 드리기 때문에 그걸 시킬 수가 없었잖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모자라니까 그냥 이렇게 쌌어.
네.
달걀판 쪼개가지고. 그리고 또 내가 포장을 했기 때문에 참 볼만하게 싸불었지.
네.
그래서 이렇게 쌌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달걀 이렇게 들어가고, 아로니아즙.
네. 네. 그리고 아로니아 즙. 그리고 이것은 샬롯이라는 그 미니 양파처럼 생겼어요. 미니 양파처럼. 그래서 서양 채소인데 이 양파하고 맛이 거의 흡사합니다. 이거를 이거 참 이거 따듬기가 힘들었어요. 이거 껍질 까고 이거 뿌리하고 이게 위에 자르기 이게 그 힘든 건데 장아찌 담은 거를 오늘 한 병씩 넣어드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고기 드실 때 아주 좋아요. 되게 색다른 그 느낌이실 겁니다. 그래서 샬롯 장아찌 한 병 담아드렸고, 오늘 이제 요즘에 열무값이 아주 폭등했습니다.
아삭아삭하고. 네네.
네.
지금 제가 어제 농협에서 열무 한 단에 5,600원이었어요.
단도 단이지만 그 박스 열무는 원래 좀 가격이 더 비싼 거야.
네. 예.
채가 짧으니까 어리고. 근데 엊그저께 경매가가 2만 원이 나왔답니다. 이 정도 가격은 아주 그 한여름에 그 이게 뭐 날씨가 이상 고온이나 뭐 장기 그 장마에 정말
한창 비쌀 때.
그것도 드물어. 그런 일 드물어.
예.
그런데 굉장히 기후변화가 아주 난리 난리일 때의 가격입니다. 지금. 원래는 이 시즌에는 정말 열무가 가격이 많이 내려갈 때인데 그러지 못하고 뭐 고공행진 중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도 열무김치 나가는 것도 사실 겁나.
계속 오르고 있어. 아, 맞아요.
원가가 비싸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그 1주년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엄마 입장으로 그렇게 1년 동안 열심히 또 농사 짓고 그렇게 꾸러미 챙기는 게 뭐 누가 더 일을 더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엄마 나름대로 이 일우일 대표한테 기특한 마음을 격려코자 열무 물김치를 1kg씩을 담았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열무 물김치 이렇게 들어가고요. 아, 표고버섯.
표고 버섯 500g 담고, 네, 노지 달래 300g 담았습니다.
네, 달래.
네. 그리고 얼갈이, 나 오늘도 있는 줄 몰랐네.
아, 얼갈이는 아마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하우스에 나올 게 있습니다.
네. 나올 게 있어. 정리할 때까지.
네, 정리할 때까지 나오기 때문에 얼갈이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쌈채소가 참, 다음 주에는 많이 해오세요.
네, 네.
네.
쌈채소가
뭐 1인 먹어도 모자라겠네.
그러니까 한 끼, <laughs> 혼자서 한 끼 정도 드실 정도.
<laughs> 그러니까.
예, 모든 쌈이에요, 모든 쌈. 근데 이게 또 오늘 제가 상추 이거 쌈채소 작업을 하면서 밑에 이제 떡잎부터 해가지고 좀 깔끔히 정리를 했기 때문에 또 위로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다음 주는 이제 많이 나오죠.
네, 쌈채소 들어가고 시금치까지, 네, 시금치까지 이렇게 3월 30일 꾸러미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금치까지. 네. 네. 네.
자, 이제 5,000원 인상되는 4월 6일, 예, 이제 4월부터 인상이 되기 때문에 4월 6일 꾸러미 안내 어떤 게 들어갈까요?
네. 두부 나가죠?
네, 두부.
제가 두부 나가면 콩비지 하나씩 넣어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이제 콩비지 탕입니다.
예.
조리가 되어 있는. 네, 네, 네.
6,000원짜리 콩비지탕 하나를 넣어드릴 거고, <clears throat> 다음 주는 정말 또 그 1주년이 지나고 이제 또 첫 스타트 하는 그런 꾸러미이기 때문에 엄마가 아주 그냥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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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 예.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봄나물 겉절이 밀키트를 출시를 합니다. 다음 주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봄나물을 이렇게 다 씻어, 손질해서 씻어가지고 포장을 하고 이렇게 초고추장 소스를 딱 부어가지고 이렇게 겉절이를 해서 먹을 수 있게 양념을 따로 보내드리는 상품을 대한농원에서 다음 주부터 출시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봄나물 겉절이 밀키트 출시 기념으로 예, 꾸러미에 제가 쏘겠습니다.
네네. 아우, 감사합니다.
좋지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널 보고 하는 거 알제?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쁜 시온이를 생각하면서 엄마가 하는 거야.
네.
그래서 그렇게 빅 이벤트를 해드릴 거고, 뭐 표고버섯, 뭐 이제 봄에 나오는 봄나물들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채워드릴 거고, 그리고 그 다음 주 쌈채소에는 명이나물도 들어갈 거야.
네, 많아요. 아, 명이가.
이제 거의 손바닥 반절 정도씩 자랐으니까 첫잎이 다 이게 명이는 이제 기온이 확 자라니까 다음 주에 쌈채소에는 명이잎도 따가지고 넣어드리고, 그 대파를 오늘 제가 이제 넣어드린다고 가져오라고 했더니 아주 그냥 그 마음에 안 들게 가져왔어요.
네. 음,
양을 어느 정도 가져와야지 나누긴 하는데 그게 안 돼서 대파는 다음 주부터 다시 넣어드리고, 그러니까 전날 해가지고 이렇게 따듬어 놔야 됩니다.
음.
그렇게 하고 뭐 더 많아지겠죠. 이게 터지지 않을 만큼 박스가.
네. 네네. 이게 확실히 생채소가 들어가니까, 예, 또, 그러니까 이게 포장하는 맛이 있더라고요.
박스 받기 힘들지. 푸짐해 보이고.
예.
빨리 가요.
네.
얼른.
일단 또 이렇게 해서 4월 6일 꾸러미 안내했고요. 또 4월 6일부터 5,000원 인상돼서 꾸러미 가격이 40,000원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